여러분, 우리가 부활주일, 부활절을 감사하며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찬양하며 또 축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본 것처럼 이 부활하신 날, 안식 후 첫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시간상으로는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어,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인 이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일요일, 일요일에 다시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일요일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주님의 날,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절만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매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매 주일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부활절을 통해서 어, 이 주님에 대한 그 우리의 소망, 그 믿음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는 거죠. 어, 여러분, 부활, 이, 다시 한번 이 부활절을 통해서 아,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소망이 어떠한지, 그것이 분명해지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이런 시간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데 부활에 대한 그 믿음과 소망 없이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 다음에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가 사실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죽음을 그렇게 가깝게 우리가 느끼며 살지, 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남의 일, 멀리 있는 일인 것처럼 여기다 보니까 사실 부활이라는 그 말도 그렇게 많이 와닿지 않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자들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제자들은요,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부활을 어, 이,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한 이후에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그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았어요. 어, 만일 그 모습대로 이 제자들처럼 부활을 믿지 못하고 또 만약에 또 부활이 없다고 우리가 여, 어, 이, 이, 그 부활을 믿지 못하고 주님을 우리가 따라갈 것 같으면 세상에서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다, 이런 말씀까지 하시거든요. 성경에서. 왜 그런가 하냐면 제자들이나 우리를 봤을 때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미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겠노라 하고 따라간 거예요. 그랬죠? 그랬는데 그럼 우리를 따라오도록 만든 주님은 우리에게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하도록 부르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겠다고 주님을 따라다녔는데 그 주님의 그 부활하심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도 않게 된 거예요. 왜 성경에서 부활을 믿지 아니하면 부활을 믿지 않는 것만큼 우리를 불쌍하게 어, 어, 만드는 것이 없노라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이 땅에도 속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도 속하지 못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우리 안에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불쌍한 거죠. 이 땅의 삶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소망도 갖지 못하고, 보니까 이것만큼 불쌍한 게 어디 있어요. 이쪽도 누리지 못하고 저쪽도 누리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지 못하는 것만큼 불쌍한 일이 없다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부활의 삶은요, 어, 우리가 죽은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그냥 하나님 열심히 믿고 하나님 믿는 일에 집중하고 그냥 그때는 그 뭔가가 있겠지, 그렇게 막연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지나갈 게 아닙니다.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아주 멀리 떨어진 일처럼 막연하게 생각하고 그냥 두고 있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부활의 삶은, 즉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죽은 다음에 죽을 때쯤 준비해서 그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준비하는 게 부활의 삶이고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 여러분, 근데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 부활의 삶을 준비해가는 것인데, 그냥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지금 이 자리에서 뭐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게 하나님을 믿는 것, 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부활에 대한 소망 없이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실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부, 기독교는요, 부활의 종교입니다. 그 소망이 가득한 게 우리 믿음이에요. 내 안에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기독교에서 고백한 하나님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부활 신앙이, 신앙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제자들과 같이 많은 사람들의 경우는 사람이 죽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지 않고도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 나, 이 세상에 속하지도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도 못한 채 살아가는 모습, 이상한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가까이서 예수님을 보아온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 직접 눈으로 봤잖아요.
수많은 기적을 나타내시고 능력을 나타내시고 죽었던 나사로도 다시 살려, 사, 살려내시는 분. 그 모습을 보니까 제자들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라고 믿었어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예수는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다. 의심의 여지가 없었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 땅에 대한 모든 것을 버렸어요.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그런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닐 때 예수님으로부터 또 다른 무언가가 주어질 상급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따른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그렇게 가지고 소망하고 가, 따라간 그 믿음은 좀 이상해요. 이 땅에 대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분을 믿고 따르면 이와 같은 것이 우리에게 있겠구나. 자기들이 생각한 믿음의 세상을 가지고 따라간 거예요. 좀 이상한 거죠. 세상에서 말하는 그 모습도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도 아니고 자기들만의 나라를 꿈꾸며 예수님을 따라간 게 제자들의 믿음이었어요. 믿음과 열정을 보아서는 어, 뒤지지 않아요. 누구에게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자들이요, 아, 예수님 자기들이 생각한 그 나라를 꿈꾸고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그 십자가와 죽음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거예요. 믿고 싶지 않는 겁니다. 오늘 이 부활의 사건을 여인들이 경험하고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천사를 만난 일과 예수님이 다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해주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허탄하게 들려요. 뭐예요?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는 내가 그 능력 있는 분이 사람들의 손에 그냥 힘없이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시는 말이 믿겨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하시는 말씀인가 보다. 뭔가 비유인가 보다. 그렇게 말씀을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들이 믿지 않았던 그 말씀대로 지금 죽었잖아요. 그러면 아, 혹시 그 말씀대로 과연 살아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지도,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봤을 때 믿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죽으셨어요. 그러면 생, 그럼 조금이라도 아, 정말 그렇게 말씀대로 되나 보다. 살아나실 수도 있나 보다라고 믿을 법한도 한데 안 믿어요. 지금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전해주는데도 안 믿어요.
그들 안에 얼마나 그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모습이 아니라 자기들이 생각한 믿음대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모습이 얼마나 강하면 이 지금 이 부활에 대해서 증언해주는 그 여인들의 말을 어, 헛된 말로 들어요. 허탄한 일로. 여러분, 그 모습이요, 오늘날 우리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지금 성경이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증거를 들을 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듣는 이 자리에서도 제자들처럼 마음속으로는 허탄한 일, 결코 될 수 없는 일, 결코 있을 수 없는 일, 우리 마음속으로 우리가 다짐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제자들이 그랬어요. 말씀을 들을 때, 반복해 들을 때 말로는 겉으로는 예수님 앞에 아, 이 표현을 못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늘 품고 있었던 거야. 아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죠. 결코 있을 수 없죠. 늘 마음에 고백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제자들의, 제자들이 부활을 믿지 못했느냐면 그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실 때 그 중에 도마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나중에 도마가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온 이야기를 듣고 하는 말이 이와 같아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고. 네, 여러분 이거예요. 눈으로 직접 하기 전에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는 것이 제자들이었어요. 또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보기 전에는. 여러분, 제자들이 늘 예수님을 가까이서 보고 어떤 능력을 나타내는 분인지 늘 보았던 제자들이 이렇게 말할 정도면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다는 것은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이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고 믿음 중에 믿음입니다. 이게 믿어진다면 내 안에 놀라운 기적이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안에. 제자들도 못 믿어요, 지금. 살아서 경험한 분인데도 다시 사는 걸 못 믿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꿈에서 본 적도 뭐 없는데 만약에 그게 믿어진다면, 그게 믿어진다면 이거는요, 기적이에요. 그리고 이게 믿음 중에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일 지금 우리가 부활에 대한 믿음이 아직 확고하지 않는다면 다른 그 무엇을 구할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그, 그, 그 부활이 믿어지게 하소서. 그거 왜, 그걸 구해야 돼요. 그걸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도 아니고 땅에 대한 것도 아니고 이상한 나라를 내가 꿈꾸며 갈 수가 있어요. 이상한 나라예요. 제자들이 꿈꾸고 있었던 나라는 이상한 나라예요. 스스로 만들어낸 나라예요. 스스로 만들어낸 하나님의 왕국에 누구는 좌편에 누구는 우편에 그곳에서 권세를 얻으리라. 이상한 나라를 꿈꾸고 왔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부활된 소망이 없으면 나는요, 내 믿음을 가지고 내가 꿈꾸는 이상한 나라를 향하여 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잠깐 누리고 있는 이 땅에 대한 나라도 아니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이 맞이하면서 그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붙들고 그것이 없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시간이 부활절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부활절을 믿지 않았을 때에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뭔가 이 또 다른 영광만을 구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생명을 잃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뭔가 또 다른 영광을 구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고 가능하면 막고자 했던 것이 그 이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 그들의 소망이 오직 이 땅에서만 유효한 것, 그것, 그것이다 보니까 죽음을 그렇게 두려워한 거예요. 죽음 앞에서 무기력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죽음, 죽음 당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무기력하게 됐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모든 소망을 잃어버리고. 왜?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어, 추구했던 영광이 사실은 이 땅에서 또 다른 모습의 영광이었었거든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할 그 영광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기는 이루어지는데 땅에 대한 영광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영광을 가지고 그것을 들고 따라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시니까 그게 모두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죠. 우리 안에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요, 우리 하나님 믿고 따라가는 동안에 우리 안에 순간순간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일들이 많게 되는 거예요. 왜? 땅에 대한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는. 여러분, 이 우리가 부활신앙은요, 믿음의 삶은 아, 이 땅에 대한 영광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서 빼앗기지 않을 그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며 얻으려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 안에 부활의 소망이 있는 것이 주어진 것이 아닙니까? 이것은 우리의 삶의 차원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어도 믿음의 삶의 차원이 다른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광을 얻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과 잠시 후에 사라질 것, 사라질 것인 이 땅에 대한 영광을 구하는 삶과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처음 오셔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가 부활한 이후에 부활의 몸을 입고 살아갈 곳이 하나님 나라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을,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거 말씀은 무슨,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는요, 부활은요, 내가 죽은 다음에 죽을 즈음에 준비해서 죽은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하나님 나라예요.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부활의 삶이에요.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내가 죽을 때쯤에 그 나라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들어갈 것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그 부활을 준비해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부르신 삶. 삶의 차원이 다르죠. 지금부터 영원히 살 영광스러운 몸을 입을 부활을 준비하는 삶과 아무리 지고 있어도 잠깐 사라질 이 땅의 이 영광을 준비해가는 삶의 차원은 너무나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믿게 된 이후에 그들의 믿음의 차원이 달라지게 되었어요. 그전에는 그 죽음을 끝으로 하고 절망했던 그들이, 십자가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던 그들이 어떻게 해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확신을 가진 이후에 제자들, 제자들의 삶이 어떻게 해요? 그 부활을 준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차원이 그 주변을 변화시키고 그 온 나라를 변화시키고 그 살아가는 삶의 영향력이 달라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에까지 그들의 그 삶의 영향이 우리에게 지금 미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차원이 달라지게 된 거죠. 그 부활을 알기 전에 그들의 믿음은 이기적인 믿음이었어요. 이기적인 믿음. 말씀대로 믿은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믿고 싶은 것만 믿었던 모습이 부활을 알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이었어요. 열심히 믿고 따르는 만큼 관심도 많아지고 자리도 높아지고 인정받기를 원했던 것이 제자들이에요. 내가 열심히 주님을 믿고 따른 만큼 그에 대한 보상이 나에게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따라간 믿음이 이기적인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이 그랬어요. 함께 수고하지 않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 나타내는 일을 반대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그렇게 열심히 전도하는 일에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했어요. 왜? 내가 한 만큼 되돌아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 그것만큼 존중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부활의 소망이 없을 때에 나타날 수 있는 믿음의 이기적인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래요. 우리 안에 부활의 소망, 그 믿음이 없으면은 우리의 믿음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믿는 이기적인 믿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수고의 헌신의 모습을 나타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부활의 소망이 우리 안에 없게 된다면. 여러분, 그런데 부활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중심적인 모든 것에 대한 이 부인을 요구하는 것 아닙니까? 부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죽어줘야 되잖아요. 부활의 몸을 입기 위해서 이 땅에 대한 욕심들, 욕구들, 죄에 대한 욕구들이 죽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죽음을 향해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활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면, 분명하다면 우리, 우리는요, 늘 우리 안에 있는 부인, 나 자신에 대한 부인, 그런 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부활은 하늘에 속한 영광을 얻기 위해 땅의 영광을 버리는 것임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말씀 보면은 구하는 영광이 우리가 전적으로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이전에는 이 땅에서 썩어질 것을 구했고 어, 욕된 것을 구했다면 이제 부활의 소망이, 소망을 입은 자들은 그것을 썩어질 것을 다시 심어서 그것을 내려놓음으로 어떻게 해요? 썩지 아니할 것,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얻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을 통해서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죽기 전에 누려야 될 삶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그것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아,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우리에게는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제자들처럼 믿을 수 있어요. 죽음 이후의 일은 그냥 그때 가서 생각하고 모호하게 그냥 넘겨버리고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 열심히 믿고 그 믿음 때문에 뭐 주어지는 은혜들도 있고 그것을 그냥 그것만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걸로 만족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죽음 이후의 삶을 항상 우리가 생각하고 그 이후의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냥 그 죽음 이후의 일 아직도 경험해 볼 수 없고 증명해 볼 수 없는 허탄한 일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가까이서, 예수님을 가까이서 지켜본 제자들이 그것을 못 믿을 정도면 사실 우리도 믿기 어려워요. 아, 죽음 이후에 과연 삶이 있을까? 어떤 분이 이런 농담을 해요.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얘기하면 아, 이제 뭐 그 복음이 전해진 지 수천 년 되지 않았습니까? 수천 년 동안 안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농담을 이렇게 해요. 아, 내가 아, 천국과 지옥 갈 쯤에는 거기 사람이 다 차서 갈 자리가 없다고. 예, 못 갈 거라고. 우리 생각에는 늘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허탄하게 들리니까 우리 개념을 생각했을 때 그동안 수천 년 동안 죽은 사람들이 아, 이 지옥의 자리가 다 차서 내가 갈 자리는 없어서 그냥 그냥 여기서 살게 하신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허탄하게 들리니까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해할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이 우리가 우리의 이 생각으로 도저히 다 헤아릴 수 없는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 부활의 소망, 사람의 상식으로는 믿을 수 없는 그 부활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오늘 칠 절 말씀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미리미리 말씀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성경대로 그렇게 되리라고 하신 말씀을 전해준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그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건 뭐예요? 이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전에 미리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리란 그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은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는 사실, 사실 그 부활을 믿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이 말씀이 들려져도 아직 제자들에게는 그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없었어요. 성령이 아직 오시기 전까지는 깨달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본 적도 없으면서도 그것이 믿어지는 것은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게 부활은요, 내가 보고 그 도마처럼 내가 보고 직접 만져보고 해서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도다. 우리가 그래서 더 복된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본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믿어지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만난 다음에, 그 만나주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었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증거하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오셨다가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난 그 말씀을 증거하겠지, 그들이 내가 예수님 만났어, 예수님이 정말 살았어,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어, 그 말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부활의 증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 그게 오늘날 우리가 되어져야 될 부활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전하지 아니하기로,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노라. 사도 바울이요, 하나님 나라 삼층천을 두 번이나 갔다고 했어요. 갔다 와, 왔다고 했어요. 근데 그 나라에 대한 말을 한마디도 안 해요. 오늘날 뭐 천국 갔다 왔다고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왜 말을 하지 않아요?
믿음은 그렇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알지 아니하고 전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여러분, 부활에 대한 소망은요, 천국 갔다, 갔다 와서 그 사람이 전해준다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내게 들려져서, 내게 들려졌을 때 말씀을 통해 역사하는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야 믿어지는 겁니다. 그 외에는 전할 게 없어요. 증거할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대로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죽으셨다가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거하라. 우리 제자들이나 사도 바울의 증거를 보세요. 이, 이 복음에는 전하는 게 없어요. 자기들이 경험한 거, 자기들이 하나님 나라 갔다 온 거 증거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진 일들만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요, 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만약에 내 안에 부활에 대한 확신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다면 말씀에 주목하세요. 말씀을 주목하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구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그 부활에 대한 소망이 확신이 내 안에 있다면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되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증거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 여러분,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또 나를 통해서 증거되어져야 부활의 소식은 더욱더욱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우리가 사람의 말의 지혜로 전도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시면서 예수님이 그 부활의 소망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믿어지고 또 말씀을 통해서 그 소식을 증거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